일주일에 육십 시간 공부하는 육십 플러스 클럽 제십육 기를 모집합니다. 모집 기간은 시월 십일 목요일부터 시월 십팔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까지입니다. 기간은 마찬가지로 시월 이십일일 월요일부터 십일월 십일 일요일까지 삼 주에 걸쳐서 저희가 진행하는데요. 우리가 어떤 새로운 습관이 머리에 자리 잡는 거, 그러면서 인지적인 세상이 바뀌는 거, 인지 재구성이라 그러는데 이런 것들이 최소 삼 주 정도의 기간을 필요로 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저희가 뭔가 이게 공부할 때 좋은 습관들 있잖아요. 우리가 사실 일주일에 육십 시간씩 공부하면요, 일주일에 하루 쉰다고 그러면 육육, 삼십육, 굉장히 많은 시간을 이제 공부할 수 있잖아요. 여섯 달만 해도 삼백육십 시간을 공부할 수 있잖아요. 그죠? 이런 식의 어떤 시간들이 쌓이면요, 일 년 같으면은 칠백 시간이 넘게 됩니다. 근데 우리가 어떤 시간에 천 시간 정도 쏟고 만 시간 정도 쏟으면 전문가가 된다고 그러는데, 진짜 그 어마어마한 시간적인 어떤 노력의 복리 같은 효과들을 아마 이 육십 플러스 클럽을 통해서 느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아무리 공부 방법이 좋고 막 머리가 좋아도 공부를 안 하면 소용이 없어요. 다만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그 절반인 서른 시간 정도 삼십 플러스 클럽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필요하신 경우에는, 어, 우리 이렇게 웹상으로 캠을 통해 가지고 또 하는 스터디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추가적으로 신청해 주셔도 되고, 육십 플러스 클럽 같은 경우는 성공보증금 제도를 가지고 저희가 쭉 운영을 해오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신청에 따라 가지고 나는 어, 만 원을 걸고, 어, 이걸 한번 도전해 보겠다. 실패하시면 못 받아요. 뭐 삼만 원 걸고 해보-, 해보겠다 이런 거 신청을 하실 수가 있는데, 다만 저희가 이제 실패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 돈을 모두 모아가지고요, 도움이 필요한 공부 인프라가 부족하신 분들께 저희가 기부를 해오고 있습니다. 커뮤니티에 이렇게 올린 내역들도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요. 나의 공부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공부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이 좋은 취지로 우리 운영하고 있는 육십 플러스 클럽, 많은 분들의 참여를 바랍니다. 저도 사실은 몰래 몰래 참여하고 있어요. 그래서 특히 제가 지난 기수 같은 경우는 새로운 또 일들을 시작하면서 참여를 좀 저조하게 했었는데, 이번 십육 기에서 여러분들 많은 분들 뵙고 저희가 함께 공부 습관 같이 만들어가면 좋겠어요. 육십 플러스 클럽 십육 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이윤규 변호사였습니다.